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의 영적 대결에서 승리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모두 처단했습니다. 기도로 비를 내리게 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가뭄을 끝내게 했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기 충천하고 담대했던 엘리야가 이세벨 왕비의 협박에 고양이 앞에 쥐처럼 두려워하며 세상이 다 무너진 것처럼 절망했습니다. 침체의 늪에 빠진 엘리야는 죽고 싶어 했습니다. 이러한 엘리야가 다시 담대한 모습으로 이스라엘로 돌아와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반전에 반전이 거듭되었습니다. 그러면 영적 침체에 빠져 허덕이던 엘리야는 어떻게 회복될 수 있었을까요? 로뎀나무 아래에 주저앉았던 엘리야는 천사가 챙겨준 떡과 물을 먹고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밤낮 사십 일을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했습니다. 엘리야는 그곳에 있는 한 동굴에 들어갔습니다. 동굴에 몸을 숨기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은 현실을 도피하여 자기 안에 틀어박힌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사람들은 문제를 만나면 관계를 끊고 절망의 동굴, 자기 연민의 동굴 속에 처박힙니다. 죄책감에 눌려 고민한다고 해서 지은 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소리치고 한탄한다고 해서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포기하고 체념한다고 해서 마음의 평화가 깃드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의 한복판에 있는 사람은 자기 안에 갇혀 균형 잡힌 판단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일수록 자기 밖으로 나와서 객관적으로 자신을 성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물으셨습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이 몰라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로 하여금 처박힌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엘리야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소망을 잃어버린 심정을 숨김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엘리야의 회복의 비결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 데 있었습니다. 어느 시인이 이런 시를 남겼습니다. 오늘 나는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 선한 사람은 모두 사라져 버렸고 난폭한 사람만이 모든 이들을 지배하고 있구나. 오늘 나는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 악함이 이 땅을 덮고 있으나 끝은 보이지 않는구나. 오늘 나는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 의로운 사람은 하나도 없고 이 세상은 온통 범죄자들의 세상이다.
이 시는 시인이 생을 포기하기 앞서 남긴 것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시가 사천 년 전 이집트 사람에 의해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오늘 나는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라고 끊임없이 질문을 하지만 대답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외롭고 무기력했으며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서 고민했습니다. 아무도 도울 자가 없다고 결론을 내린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엘리야도 죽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이집트 시인과 달랐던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엘리야에게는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고민을 하나님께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듭해서 물으셨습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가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서 사명에 충실할 것을 촉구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괴롭고 힘들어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는 힘을 내서 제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엘리야처럼 사기 충천했다가도 낙심하여 동굴에 틀어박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다시 힘을 얻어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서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